잘생긴 거요. <laughs> 이건 팔불출 같을 수도 있는데 잘생겨가지고 모델 사진도 쇼핑몰 모델 사진도 찍고 그랬거든요. 약간 순한 거예요. 다른 시바들도 물론 순한 시바가 있는데 제가 봤던 시바 중에서는 저희 아들이라서 몰라도 제일 착한 것 같아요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샤미 아빠 문민성이라고 합니다. 샤미는 시바견이고요. 올해 1살하고 2달 됐고요. 남자입니다. 10kg 정도 나가고요. 좀 많이 입이 좀 까탈스러워가 잘 안 먹어가지고 체중이 좀 안 찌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제가 중식 요리사인데 찐 작은 새우를 보고 중국말로 샤미라고 하는데요. 그 익은 새우가 이 색깔이랑 모색이랑 비슷해가지고 그래서 샤미라고 짓게 됐습니다. 제가 일본 여행을 자주 여러 번 갔는데 갈 때마다 이제 시바견을 많이 보다가 저 개를 이제 한번 키워보고 싶었었는데 키우자면 이제 시바견으로 하자, 약간 즉흥적으로 키우게 됐습니다. 샤미 별명 좀 약간 사투리인데 예삐라고 <laughs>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아들내미. 혼날 때는 머스마야 이렇게 부르고도 하고요. 장점이요? 일단 잘생긴 거랑 <laughs> 개들 치고는 헛짖음이 없는 것 같아요. 헛짖음도 없고 약간 모든 견주들이 다 자기 생각에 있는 자기 개들이 이쁘고 자기 개가 제일 똑똑하고 그런 것처럼 저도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요. 단점이라고 하면 밖에 나와서 말 안 듣는 거, 다른 개들 보면 이제 주체가 안 돼가지고 약간 민폐 아닌 민폐 그런 것도 있고요. 밥을 잘 안 먹는 거, 우유나 밥에다 타줘야 잘 먹고 하기 싫어하는 건 절대 안 하는 스타일. 자기 산책이 안 끝나거나 안 놀았으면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고 자기가 먹기 싫어하는 거 안 먹고 자기 먹고 싶은 것만 먹으려고 하고 그런 거예요. 헛짖음은 없는데 집에 누가 똑똑똑 똑똑똑 하거나 택배 아저씨가 문 앞에 택배 딱 놔두고 가면 그때 짖을 때 제가 깜짝깜짝씩 놀라는 거. 아무래도 잠이 많아가지고 자는데 그것 때문에 깨거나 이래가 잠을 좀 설칠 때. 제가 이제 일하면서 다쳐가지고 손가락 깁스를 했을 때 한창 그때 회춘기가 와가지고 집에 너무 들어가기 싫어하는 거예요. 저는 집에 가자고 땡기고 있고 얘는 가기 싫다고 땡기다 보니까 하네스가 풀려가지고 밖에 나가다 보니까 흥분해서 콜링이 안 되다 보니까 이리 와라고 해도 계속 놀자고 제가 쫓아가면 뛰고 이러다 보니까 새벽 2시에 그때 2시간 동안 잡으러 다녔던 것 같아요. 손가락 깁스하고 <laughs> 그때 힘들었었어요. 제가 지쳐서 앉아가지고 담배 피우고 있으니까 슬금슬금 저한테 오더라고요. 그때 잡아가지고 아마 제일 많이 혼냈던 것 같아요. 학교 땡땡이 치고 맨날 나쁜 친구들이랑 <laughs> 어울려가지고 술 담배하고 대학생 돼서는 클럽만 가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다른 개들이랑 노는 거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.
저도 처음에 공부를 좀 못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털 빠지는 거랑 실외 배변 요거 두 가지는 아마 생각하고 데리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아마 제일 힘들고, 그 다음에 집을 이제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는 거. 체력이 워낙 다른 개들보다 월등하고 저보다도 좋아요. 아까 산 타면서 <laughs> 올라왔는데 저는 힘들어서 핵대는데 뭐 그런 것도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장판 뜯고 벽지 뜯고 몰딩 휴대폰 충전기 뜯고 전기선 뜯고 이불 뜯고 솜 뜯고 화분 뜯고, 깔끔 떠는 성격이면 못 키우는 것 같고, 저처럼 약간 추죽게 사는 사람들이면 쉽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독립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뭐 애교나 이런 거는 다른 개들의 다른 소형견에 비해서 떨어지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막 놀아달라고 치댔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말이 좀 많았네요.
아니, 아니, 아니야. 너무 좋아요.
부지런해졌다는 거예요. 산책을 매일매일 해야 되는 종이다 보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날씨가 뭐 덥거나 춥거나 할 때 무조건 나가야 되다 보니까 술도 그래서 끊게 됐고요. 술 마시다 보면 산책을 못 가니까 술도 이제 안 마시고 외향적으로 변했다는 거. 아니, 제 성격이. 왜냐하면 제가 서울 올라온 지 4년밖에 안 됐는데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막 뭐 아직 사투리도 <laughs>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쳐다보는 것 같고, 그래서 좀 약간 사람이 좀 내향적으로 변하더라고요. 그렇게 된 게 이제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밖에서 여러 사람을 많이 만나잖아요. 여러 사람들 만나면서 이렇게 변해진 게 된 것 같아요. 룸메이트죠. 힘든 타향 생활을 견디게 해줄 수 있는 약간 룸메이트 같은 그런 거죠. 아들, 샤미. 아, 편지요? 아, 이런 거는 좀 쑥스러운데, 제가 개를 키우기 전까지는 동물농장이라던가 개 관련된 프로그램 나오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거든요. 근데 이제 주의 깊게 보고 인터넷이나 뭐 이런 데 보면 오늘 뭐 강아지와 이별했어요 하는 뭐 그런 글들이나 뭐 테레비를 보면 뭐 좀 약간 울컥하더라고요. 이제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, 그래서 항상 옆에서 오래 같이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기요? 아니요, 개인기는 없습니다. 엎드려? 엎드려? 손, 손, 반대손. 옳지.